울릉도 독도여행 제4회차 영상물 울릉도 명소 중의 명소 봉래폭포를 소개합니다.
봉래폭포에 오르는 길인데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합니다.
엄청 시원하네.
풍혈이랍니다.
예, 엄청 시원해.
예.
여기는 더 추워.
아니,
아, 예, 찬바람 나온다.
그래서 찬바람 나오네.
아, 저기 우리 마이산에도
시원하네. 주차장에서 봉래폭포까지는 약 700m쯤 된다는데 물소리 또 바람소리 아주 시원한 곳입니다. 올라가는 중간에 쉼터가 있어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예, 이게 치유 숲인데 삼나무 숲이거든요. 숲 체험 학습장이라는데 삼나무가 엄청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곳은 봉래폭포 바로 밑에 있는 다리 겸 전망대인데 마치 영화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처럼 생겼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은 동네에서 또 예쁜 분을 만나갖고 겁나게 반갑습니다.
예, 한 번 더 찍어드릴게요.